내가 뭐 어쨌는데? 그런데도 니들 때문에 내 인생이 얼마나 꼬였는 줄 알아? 내가 얼마나 비참해졌, 비참해졌는지 알아? 나만 보면 죄인 취급하는 게 그게 어떤 기분인지 너 같은 새끼들이 알긴 알아! 충분히 망가졌고 충분히 충분히 모욕당했어. 이제 니들 차례야.
그래, 이제 수연이는 그만 잊고 길이 남을 명곡 하나 만들어보자. 아침 먹고 땡, 점심 먹고 땡, 창문을 열어보니 비가 오더래. 지렁이 세 마리가 기어가네요. 아이고 무서워 해골바가지. <laughs> 오, 잘 그렸어, 잘 그렸어, 잘 그렸어! <laughs> 아, 대박. 잠깐, 근데 내가 지금 뭐 하는 거냐?
아, 뭐라고?
가로막 맛이 혹시 궁금하지 않아요? 가로막 맛이 혹시 궁금하지 않아요?
이거 먹는 거거든요, 껍데기. 그리고
아니 이거 파먹어도 괜찮아 진짜로. 파먹은 거야.
아니요, 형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나 현수 할머니. 네가 오진규? 너 손가락질하는 사람 없을 거야. 죄인 취급도 안 하고. 진규야, 미안하다.
양파. 양파! 야, 너 안 맵냐?
안 매우면 사람이냐?
근데 왜 안 울어?
난 양파깐 장갑으로 눈 비비는 짓은 안 하니까.
얘기를 해, 앞으로. 내 얘기부터 들어주시겠습니까? 어느 봄밤이었습니다. 그날 전 기분이 몹시 울적했습니다. 어머니를 원망하는 제 자신이 못마땅했습니다. 그때 누군가를 만났습니다. 첫눈에 반한다는 말은 믿지 않았는데 겪어보니 가능한 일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죠. 연모한다는 말을 해야겠습니다. 마음은 얻는 것이 아닙니다. 주는 것일 뿐.
그럼 이거 이 문제 다시 못해요? 칠을 뭐라 했어 내가? 칠, 육, 칠, 사, 십.
이러다 끝나요?
너
아, 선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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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잠깐만, 이게 이렇게 끝나요?
살인미소.
우리 다 처음이잖아.
얘기했어요.
형 무릎 꿇었잖아.
이게 간절해 본 적이 없어요. 한 번만 다시 기회.
수고하겠습니다.
아. 신참, 내가 옆에서 계속 신참 안전벨트 해도 될까? 어, 너무 별론데? 어, 너, 어, 별로야. 정신 차려. 지석아!
요즘 난 내가 내가 아닌 것 같아. 모두 너 미쳤냐고 얘기를 하지만 들리지 않아. 온통 네 생각뿐인데.
이번 노래는 어머니들이 좋아하시는 바로 그 노래 땡벌입니다.
아, 당신은 못 믿을 사람. 다 같이 철없는 사람. 박수 치면서 아무리 달래봐도 어쩔 수 없지만 마음 하나만은 괜찮은 사람. 말 그렇게 하면 나쁜 아이종. 음, 나 간디야 몰랐어? 용서, 화합, 평화, <laughs> 그리고 사랑.
미쳤나봐.
응, 나 미쳤어. 이 동네가 아주 사람을 미치게 만들어. 들었다가 놨다가 들었다 놨다 들었다. <laughs> 맛있게 먹어. 또 보자. 피스. 이, 이거 뭐야?
퇴짜를 막기 위한 일관된 작전이에요.
그만해. 아무리 그래도 나 너 퇴짜 안 놔. 나는 너 무조건 마음에 들어. 다양하다. 다양해. 여기 있어? 이 안에? 다음에 또 보자. 나도 마음에 들어. 사랑할 것 같아. 신호가 떨어지면 달려야 한다. 직진할지 핸들을 틀지. 미처 판단을 못 내렸더라도 일단 달려야 한다. 생각해보면 나에겐 지난 이 년이 그랬다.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고 달렸다. 아플 새가 없어 아픈지도 모르고 달렸다. 그런데 왜 이제와 내 손바닥의 상처가 아픈 걸까? 왜 이제와 어디로 가는지 알고 싶은 걸까? 멋지게 뭘 멋있어요. 없어요. 군대 있을 때가 사실 마지막이거든요. 고무신을 거꾸로 신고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아,
아, 더러운 새끼.
내가 커피 좀 작작 마시라 그래. 내가 커피 한 잔 하자 그러면 이미 다 마셨어. 내가 내일 어벤져스 보러 갑시다 그러면 어 미안해요 봤어요. 내일 개봉. 예쁘다.
하나, 둘.
너의 미소를 볼 수 있다면 어떤 아픔도 감당할 수 있어 난.
너의 맘을 내게 열어줘.
형, 어때?
야, 이 노래 진짜 좋다. 가사도 좋고. 잘하면 이거 대박 나겠는데?
정말? 아래쪽으로.
어, 어.
음. 밑으로. 음. 자. 그렇지. 봐봐. 어? 괜찮지? 야, 저거 너 아니냐?
안 돼요, 안 돼.
아, 저게 뭐야? <laughs> 야, 저게 뭐야? 바른 아저씨라니. 야, 이준기! 욕하면 안 돼요, 안 돼. 안 돼요, 안, 안 돼요, 안 돼. 안 돼요, 안 돼. 다른 언니는 욕하면 안 돼요, 안 돼.
그만하라고! 그만하라고!
신상품 트윈 엔젤입니다. 날개가 두 개. 티가 하나도 안 나요. 저희 트윈 엔젤은 유기농 순면 내추럴 에어핏 쿠션으로 자극 없이 뽀송하게. 미안해, 솔직하지 못한 내가. 미안해, 내가 솔직하지 못했어. 오늘은 엔젤이 쏜다! 쫀득쫀득 마늘향 줄줄이 소세지 하나 받고 사천식 탄탄면 하나 더! 와줘서 고마워요. 나 신참 좋아해요. 많이. 더 이상 감출 방법이 없어. 신참이 있어야 내가 진짜 나 같아. 춥긴 추울 텐데. 그치, 춥지, 춥지. 왜 이렇게 예쁘게 생겼어?
진짜?
왜 이렇게 예쁘게 생겼어? 먹을 거 냄새가 나? 갈비찜 냄새가 나? 갈비찜 냄새? 우리 오늘 <clears throat> 우리 오늘부터 일을.
우리 오늘부터 일을 해요.
진짜? 아, 진짜 물어볼 거야. 아니, 고마, 고마워요. 내가 평생 잘할게. 아니, 앞으로 계속 잘.
응.
<laughs> 고마워요. 잘 자요. 아, 이들. 뉴욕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어떻게 하면 당신이 좀 덜 아프게 떠날 수 있을까? 나 진짜 많이 고민했어. 엘리, 당신 인생에서 내 아내였던 부분은 끝내도 돼. 아니, 끝내야 돼.
하지마 진짜. 장난치는 거 아니야 진짜.
약속.
뿅 하지 마. 뿅 하지 마. 했잖아 뿅. 막 뭐 날아왔잖아. 뭐야 끝까지. 끝까지 안 했대 끝까지. 어떻게 자? 어? 어떻게 자냐고 뭐가 막 날아오는데 계속.
반장님!
나 심장이 안 뛰는 것 같은데. 제세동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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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세동기. 윤성아, 내 몸에서 네 냄새가 안 없어져. 엄마! 엄마 괜찮아? 아, 왜 이러고 있어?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어.
어? 괜찮아, 엄마. 아, 여기가 길이 복잡해서 그래. 괜찮아. 괜찮아, 엄마. 괜찮아. 가자. 집에 가자. 가자, 괜찮아, 엄마. 가자. 가자. 선본게 그게 무슨 큰 자랑인 줄 알아.
그 얘기 한 번만 더 해주세요. 아, 빨리요.
너 같은 애랑 선본 게 나한텐 너무 큰 축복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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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어요?
어, 미쳤어. 너한테. 아, 나이스. 어, 어, 나 시동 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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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지? 어떡하지? 안녕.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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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엉덩이 들어야 돼, 엉덩이.
발로 찌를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어, 눈물이 왜 고였어?
나 못 찔렀죠?
아니, 아니, 아니.
알았어, 나. 어, 나 삐져요. 나 삐져요. 좀 아니지 않... 야, 잠깐만. 야, 친구야, 진정해봐. 어, 생일이니까 내 이것까지는 내가 참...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배우 김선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부끄럽지 않게 열심히 할 테니까요. 응원해 주시고 지켜봐 주세요. 더 좋은 배우가 되고 더 편안한 배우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떡볶이는 밀떡이지, 막둥아. 아우, 옳지. 잘한다, 우리 막둥이. 다섯 장해, 다섯 장. 여기 다섯 장씩.
야, 땅만 봐. 땅 봐봐, 씨. 나 만만하냐? 어? 만만해? 몰래 바꿔.
과장님, 얘 반말해요.
뭐? 뭐야, 이 아줌마 목소리 왜 이래, 이거? 고장났어요?
정말 손 빼. 웃어?